기사를 보면 칠십 몇 프로가 찬성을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대답이 되었을까요? 대답이 되었을까요? 대답이 되었을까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 세금을 어떻게 걷을 건가요?
아, 어려운 문제네요.
네, 찬성 측의 설명 이 정도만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 점 차이로, 일 점 차이로 반대 측이 승리했어요.
동물복지 종합계획 수립 과정에서 반려동물 보호자에게 세금을 부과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는 민간위원으로 구성된 분과위원회가 반려동물 관련 정
이거 이거 한번 뒤집어주세요.
일본에서 온 사람 할 거예요? 아니야? 아까 일본. 아. 인사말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연세대학교 법학과 교수 강희등과 양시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애견카페 사장 이윤유. 어, 떨리고 기대되는데요. 꼭 저희가 반대 측 사람들도 찬성 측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머나먼 페루에서 온 이기호 회장님과 김대용 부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호구대 수석교수 동물학과 십이 학번 전이랑 배미소 교수입니다. 지금 심정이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어서 매우 떨리는데요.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대표 권율
홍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호그와트 출신 반려동물학과 교수 오지아 강윤정입니다. 유익한 토론이 되길 바랄게요.
사모를 운영하는 권성열 직원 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동물원에서 일하는 주민과 유진입니다. 저희는 호그와트에서 일하시는 지아님과 형장님의 찐팬인데 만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심사위원 한예빈,
혜빈입니다.
심정은 제가 심사위원이 처음이어서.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토론을 심사할 심사위원 김민경, 이은주라고 합니다. 열심히 심사해 보겠습니다.
자, 박수! 반대 측 패널, 찬성 측 패널 이름 보이시죠? 발언을 하면은 이름을 지워드립니다. 근데 토론이 끝날 때까지 혹시나 양쪽 이름이 남아있다면 실격패를 하게 되는 거예요. 심사위원분들 심사 기준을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는 근거가 명확한가, 자, 근거 자료의 출처를 잘 밝히는가에
실수하지 않고 말을 천천히 하면서 또박또박 하는 것을 심사할 것입니다.
저는 반려동물 보유세 도입에 대해 찬성합니다. 그 까닭으로 첫 번째, 반려동물 보유세 도입에 대해 찬성하는 국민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육 일 서울신문의 기사를 보면 우리나라 국민 중 오십오 점 육 퍼센트로 대략 두 명.
동물 보유세 도입의 주요 목적은 보호자의 책임 고취를 통한 동물보호입니다. 동물복지문제연구소 어웨어 이형주 대표는 반려동물 보유세 도입은 책임의식이 없는 사람이 동물을 유기하는 것을 방지해 동물을 보호하는 데 목적이 있다라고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반려동물 보유세 찬성론자들의 대표적 도입 이유로 유기동물 방지 효과를 꼽고 보유세를 걷으면 반려동물에 대한 책임감.
저는 반려견 보유세에 반대합니다. 그 이유는 반려견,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수가 늘어나면서 관련 사업도 발전하고 일자리도 늘어나고 있는데 보유세를 걷으면 반려를 포기하는 가정이 늘어나 관련 사업에 불경기가 올 것입니다.
만약에 강아지를 두 마리를 키우자면 보유세를 두 배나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의 혜택은 없는 것 같은데 세금만 내라고 하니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
반대합니다. 그 이유는 세금이 부담되는 사람들과 세금을 내지 않기 위해 오히려 반려동물을 유기하는 사람들이 더 늘어날 것입니다.
반려를 포기하는 가정이 늘어나 관련 사업에 불경기가 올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세금 부담 우려와 신규 사업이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이상인가요? 네, 좋습니다. 박수.
너는 너희는 희랑아 그럼 너희는 누구? 이든이. 이든이네? 너희는 그러면 김대영.
몇 개 되지 않고 약 오십육 퍼센트를 이렇게 한 거 뭐 어쩌고 한 거를 위에
보다는 문제를 해결이 급하다고 하셨는데 그 문제를 해결.
왜 유기견이 줄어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희랑아 그럼 너희는 누구? 이든이. 이든이네? 너희는 그러면 김대영.
교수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는 반려동물 보유세를 도입하고 그에 따른 혜택을 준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좋습니다. 우리 교수님, 오 교수님.
혜택이 없을 것이라고 주장한 이유를 물었는데요. 혜택이 없을 것이라고 딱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네, 좀,
네, 반론하겠습니다.
아, 이거 또, 예, 좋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칠일 서울신문에 의하면 반려동물세 도입 때는 의료보험 등 혜택을 주어진다고 하였습니다.
해볼 건데요. 근데 아까 일 차에서 일론 때 말하셨던 세금보다는 유기견 문제 해결이 시급하다 하셨잖아요. 그럼 그 유기견 문제를 해결하려면
하자면 유기동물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세금 필요하다 했지만 그 세금 걷는다고 잘 걷어질까? 에 대한 어떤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동감되는 게 있는데 등록된, 등록되어 있는 비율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상황 속에서 세금까지 걷는다고 하면 누구는 또 내고 누구는 안 내는 문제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 어떤 점 가감 없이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우선 찬성, 아니 찬, 찬, 찬성팀은요, 말이 침착한 것이 여기도 침착하지만 여기가 좀 더 침착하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반대팀은 지아 씨만 너무 주도적으로 하는 것 같아가지고.
반대팀은 그 지아 씨 자신의 팀이 난처해졌을 때 도와준 게 좀 좋, 좋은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네, 그다음에
정부가 반대했을 수
자, 이제
질문하겠습니다. 책임이 없는 사람에게 책임을 줄 수 있다 하였는데 책임이 없다. 혹시 어렸을 때 강아지나 애완동물을 키우고 싶다고 어머니께 졸라본 적 있습니까? 없어요? <laughs>
대답하겠습니다.
저는 아까 회장님이 하신 반려동물 보유세를 하고 있는 나라가 지금 별로 없다고 하셨는데요. 인터넷 기사를 보면 지금 반려동물 보유세를 하고 있는 국가는 스페인, 스위스, 네덜란드, 오스트리아, 폴란드, 스웨덴.
연세대학교 법학과 교수 지훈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찬성하는 국민이 약 오십육 퍼센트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반대가 사십사 퍼센트입니까? 그러면 그 반대되는 사람은 의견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까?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포함이 돼 계시거든요. 그리고 그거는 이천이십 년도의 기, 기사이고 이천이십사 년도의 기사를 보면 칠십 몇 프로가 찬성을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법학과 교수 이등님께 반박하겠습니다. 반려동물 보유세를 도입하는 이유는 유기동물을 도와주는 것이라고 하셨는데 유기동물을 도와주기 위해 세금을 도입하는 것은 일론 때도 말했듯이 유기동물이 더 증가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전 찬성 측의 이기욱 씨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만약에 반려동물을 등록 안 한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 세금을 어떻게 거둘 건가요?
아, 어려운 문제네요. 한국 사정 잘 모르실 텐데. 네.
저는 페루에 있어가지고 그런 그런
그래서 그래서 그것을 고치기 위해서 정부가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그 반려동물 보유세를 검토하고 있는 중인데 그거를 그래서 그게 왜 그런지.
교수님? 음. 음. 대답이 되셨죠? 알고 있다. 알고 있다. 네, 찬성 측에서 한 명 요 정도만 들어보도록 할게요. 빨리 합산해 주세요. 아시겠죠?
네.
자, 자 누가 누가 먼저 해보겠습니까? 오늘 우리 패널 토론
반대 다양한 의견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어, 찬성 측, 찬성 측의 의견이 정말 꼼꼼하고 촘촘한 저희가 반박하기 어려운, 반론하기 어려운 그런 되게 유익한 의견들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활동이 되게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지아 씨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 가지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우리가 준비하지 못했던 의견들을 또 같은 찬성 측에서도 들을 수 있었고, 그만큼 반대 측에서도 여러 의견이 나와서 생각보다 되게 재밌는 토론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박수 한번 주. 자, 일 점 차이로, 일 점 차이로 반대 측이 승리했어요. 자, 그래서 자, 여러분 재밌었나요?
네.
다음, 다음 토론은 주제를 동물 이 탄으로 갑니다. 주제는 뭐냐면 동물원을 폐지해야 된다. 다 주제가 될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역할들을 심사위원 방청객 지금 반대
아니야, 뭔 소리야! 내가 언제 그랬어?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 야, 지우야! 내가 언제 지우야, 지우야! 너 마지막에 아까 그 발견할 때 크리티컬 마지막에.
I wish I had a mockingbird. I wish I had a diamond ring. I wish I had a pink raincoat. Wish I had a pretty thing like you. I wish I had a.